굉장히 연기 감명 깊게 봤습니다. 예. 이렇게 연기를 갑자기 날로 이렇게 잘하세요?
사람들은 저를 연기의 신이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결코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아직 배고픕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드시고 하세요,
박수.
형님 배고픕니다 하고 안주를 딱 찍었어야지.
아, 그렇지. 키씨의 오늘 우리 도유정 씨 공연 보러 왔는데 오늘 잘 보셨어요?
저 너무 선배님 매력에 빠져가지고, 네, 그 드레스 입고 나오는 모습에서 제가 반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가슴 보고 반하신 건가요?
아니, 너무 대단하고.
자, 미스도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홍부향 씨, 홍부향 씨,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홍부향 씨. 예.
동영상이에요?
예, 예, 동영상. 예쁜 또 최성희 배우하고, 예, 예, 반갑습니다.
하나는 어떻게 찾았어, 마지막에?
어디 요즘 잘들 지내고 계시죠?
그럼요.
우리 성희 씨는 뭐예요, 요즘에?
네, 저는 또 8월 27일부터 마요네즈라고 하는
너 그땐 져야지.
그렇기 때문에 네, 다들 꼭 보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마요네즈 그 고소하죠. 예, 고소한 연기, 고소한 연극. 예. 홍 배우님은?
아, 저는 요즘에 동승이라는 작품을 준비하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나 얘랑 되게 친해요.
아마 아름다운 공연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나 얘랑 친해요.
자, 오늘도 좋은 작품 봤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작품 기대할게요. 예, 예. 파이팅!